대형 중장비가 마을 곳곳에 쌓인 토사를 퍼담고 계속해서 이를 실어 나릅니다. 흙더미로 꽉 막혔던 마을길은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고 빗물과 토사에 망가진 가재도구들도 상당 부분 정리됐습니다.
자원봉사들하고 군인들하고 많이 와가지고 도와줘가지고 빨리 해니까 다행이다.
공무원과 군장병, 특히 전국 각지에서 모여든 자원봉사자들의 손길이 더해지면서 사상 최악의 태풍 피해를 입은 삼척 지역 마을들이 빠르게 제 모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네, 피해가 생각보다 너무 커서 그 주민들이 많이 아파하는 것 같고 이제 그 뭐 물자라든지 이런 게 좀 빨리 지원이 돼서 얼른 이제 주민들이 안정화 기간이 이제 좀 도달했으면 좋겠습니다.
삼척 지역 응급 복구율은 90%를 넘어섰습니다. 침수 주택 토사 제거와 마을 주통로 복구 등도 마무리 단계입니다. 시급한 주거지 복구 때문에 우선순위에서 밀려 있었던 신남항 등 항구 준설 작업도 본격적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준설 작업 후 뱃길이 다시 열리면 어촌마을 주민들의 생계가 달린 어업 활동도 다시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삼척시는 응급복구가 끝나는 대로 유실도로 건설 등 항구 복구에 들어갈 방침입니다.
이제 가구당 이제 들어가서 아마 여러 가지 가전제품이라든가 이런 것들 조금 드러내고 또 청소도 하고 이렇게 하면 복구가 빨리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정부하고 협의를 잘 해서 국비를 확보해서 정말 항구 복구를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정부가 삼척 지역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우선 선포하면서 복구 작업은 더욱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별재난지역 선포에 따라 삼척시는 복구에 들어가는 지방 비중 일부를 국고에서 지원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추가 지원율은 75.5%로 전체 복구 비중 절반 이상을 국비로 충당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함께 삼척 지역 피해민들은 생계 구호를 위한 재난지원금과 함께 건강보험료 경감과 통신전기료 감면 등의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해마다 반복되는 태풍과 집중호우 피해를 막기 위한 대책 마련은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TV뉴스 성기석입니다.